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르나스 서울 스위트 객실을 소개할게요. 저희는 7월에 스위트 객실에 묵으면서 클럽 라운지도 함께 이용했는데요. 정확한 호실이 궁금하신 분은 댓글 주시면 따로 말씀드릴게요. view는 봉은사 view로 했고요. 베개는 6가지 종류 중에 추가로 요청하실 수가 있어요. 침실과 거실 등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편안했습니다. 화장실과 욕조, 샤워실도 깨끗했습니다. 그럼 욕실 보여드릴게요. 어메니티는 다회용 바이레도 제품이에요. 바이레도는 향이 참 좋아요. 화장실도 잘 정돈된 모습이었고요. Bath salt도 놓여 있었습니다. 스위트룸에는 스타일러가 있어서 편리했는데요. 주니어 스위트 객실과 스위트 객실의 차이는 스타일러가 있고 없고와 드레스룸 같은 이 공간만큼이 추가된다는 점이에요. 공기청정기도 좋았고 테이블도 넓어서 만족했습니다. 클럽 라운지 이용을 포함하는 예약을 하면 애프터눈티, 해피아워, 조식을 3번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애프터눈티는 2단 트레이에 티와 커피가 같이 나옵니다. 애프터눈티 시간은 2시 반부터 4시 반까지입니다. 스콘은 잼 2개를 동시에 발라 먹을 것을 추천해 주셨고 맨 아래층부터 드시면 됩니다. 이제 저녁 해피아워입니다. 1부, 2부제로 운영되고 1부는 6시부터 7시 30분까지예요.
간단한 뷔페 음식과 별도로 메인 스테이크를 주문할 수 있는데요. 메인 스테이크인 소고기와 양고기 스테이크 둘 다 맛있었어요. 저희는 연어 스테이크는 안 시켜봤고 이틀 동안 고기만 부셨습니다. 디저트가 다양하네요. 물론 과일도 있습니다. 짜잔, 양고기 스테이크가 나왔는데요. 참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다양한 칵테일과 주류도 무한 제공되는데요. 저는 알코올 쓰레기라 봐도 모르지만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주스도 get get 할 수 있고 단 음료도 테이크아웃은 안 돼요. 이건 소고기 스테이크의 모습입니다.
다음날 조식은 6시 30분부터 10시까지이고요. 라운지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34층 라운지 모습을 다 보여드릴게요. 분위기가 참 좋았습니다. 과일들과 요거트들이 특히 많았고 다양한 채소들과 연어도 있고 아침 식사로 하기에는 부담 없는 음식들이 있었어요.
특히 메인 계란 요리도 별도로 시킬 수 있는데 이건 오믈렛이고 이건 베네딕트예요. 이날은 제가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먼저 아침을 먹었습니다.
파르나스 서울 홈페이지에서 회원 전용 할인 예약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정 끝나고 신랑이랑 코엑스에서 맥주 한잔 했습니다. 이상 파르나스 서울 리뷰를 마칠게요.